네, 이제
그러면 2019 광주
도착!
지금은 아침 7시고요. 샵에 가고 있습니다. 조금 늦잠을 잤고 빗방울이 떨어지네요. 어제 날씨가 그렇게 좋더니 어쩜 이럴 수가. 얼른 샵으로 가서 짜잔 <laughs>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을 했습니다. 완전 완전 늦었잖아. 힘내자. 이렇게 시작해서 변신한 모습을 다 찍으면 <laughs> 이거는 제 개인 브이로그.
아, 진짜? 원래 브이로그.
제 눈 화장을 할 때
응, 응.
주의사항 같은 거 있나요?
시원해 보이고 착해 보이게?
시원해 보이고 착해 보이게 길게 뒤로 뺀다?
응, 응.
제가 맹꽁이 눈 되게 쉬운 눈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웃을 때 이렇게 뒷부분이 많이 접히기 때문에, 음.
아, 그런 눈이구나.
그래서 그거 생각해서 좀 더 내려서 좀 확장되게 그려줘야 된다는 점?
했습니다. 조각하고 있어. 얼굴 조각하고 있어. 입술에 발라주신다고 합니다. 우와.
입술이 너무 많이 탔어. 립밤 발랐는데.
제 입술은 항상 타있어. 완성인가요?
네, 이제 머리만 메꾸면 돼요. 심어줘야 돼요.
머리를 메꾼. <laughs> 머리를 메꾼.
짜잔! 짜잔! 짜잔!
<laughs> 핀으로 고정을 했는데 <laughs> 고정한 게 약간 귀엽죠? 외계인처럼 됐어요. <laughs> 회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배고파서 편의점을 들렸어요. 콩보따리 샀어, 콩보따리. 아, 이런 것도 사고. 목이 마르다. 와, 저희는 차를 탔습니다. <laughs> 선배님이 커피를 사주셨습니다.
좋습니다. 시작도 없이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선배님 시작할게요.
아, 죄송해요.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댔습니다.
<laughs> 잘 찍는 거 맞아?
우와. 저 발캠이에요, 발캠.
저희 광주 가요.
와. 근데 이랬는데 막 이마만 나올 수도 있어요.
수민이 첫 수민이 첫 레드카펫 합니다.
와, 와.
세 개랑 쑥떡쑥떡 두 개 주세요.
와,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.
어떻게 뭐 10개씩 사. 얘들아, 벌써 50만 원치 먹었어.
50만 원.
반성. 전 안 터져?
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가까이 보러 와봐요.
했던 데보다 더 넓은 것 같아. 엄청 넓은데? BBQ?
네, 저희는 그러면
와.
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Yes or Yes와 뗀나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
스텝 언니가 바늘을 꿰고 있어요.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언니 지금 몇 분째 하시는 거예요? 아, 어떡해.
진짜 안 된다.
<laughs> 계속 실패하고 있어. 역주행의 아이콘입니다. 따뜻한 음악으로 여러분의 귀를 정화시켜줄 엔플라잉. 이분들을 소개할 때 흥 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오늘 밤에 더 화려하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여신들이죠. 트와이스, 트와이스, 트와이스. 2019 광주 피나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성공기원 SBS 인기가요 슈퍼콘서트 SBS 아나운서 김수민입니다. 잠시 후 이곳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K-팝 아티스트들이 최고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.
SBS 인기가요 슈퍼콘서트. 안녕하세요. SBS 아나운서 김수민입니다. 잠시 후 이곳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는요, 대한민국 최고 K-팝 아티스트들이 화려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체리분 어서 오세요. 오늘 체리처럼 상큼하게 하고 오셨는데 상큼한 표정 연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상큼하다.
방탄 안 나와가지고.
3, 2, 1.
다음 만나볼 분들은요. 이분들 소개할 때 흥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밤을 핫하게 만들어줄 모모랜드, 어서오세요. 자, 낸시 씨께 질문 드릴게요. 이번에 정글 다녀오셨는데 다음 타자로 어떤 멤버 지목하시는 건가요? 볼게요.
네, 저희 최애 무대시 슈퍼콘서트에 나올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
네. 자, 저희가 노래를 불러드리면 멋있게 세탁을 해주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5, 6, 7, 8,
너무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. 그러면 2019 광주 피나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성공기원 SBS 인기가요 슈퍼콘서트 참여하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또 광주까지 와가지고 팬 여러분들 만나게 됐는데 우선은 오늘 너무 즐겁게 보내다 갔으면 좋겠고요.
네, 곧 저희 트와이스가 무대에 올라가는데요. 많은 그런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따 봐요, 원스. 안녕. 지금까지 김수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퇴근하였다. 안녕, 광주. 그건 너무 예쁘다.